아, 엄마 잔소리 들으면 짜증이 나. 아, 내가 뭘 잘못했다고. 씨. 아, 내 친구도 맨날 스마트폰하고 공부도 나보다 못하는데. 아, 내가 가끔 사고는 치지만 그게 다 엄마 아빠 때문인데. 에이씨. 어? 오늘 기분도 꿀꿀한데 저 녀석 골탕이나 먹어야지.
I'm a Christian, I'm a Christian. 옳은 일을 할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서로사랑교회 다니는 전세용이라고 합니다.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에 오신 여러분, 좋은 시간 되세요.
좋은 시간? 에라, 네가 좋은 시간 되라. 이.
아, 아, 누구야? 누가 때렸어? 나와 빨리. 에이, 짜증나.
야, 너 나보고 뭐라고 했어? 나보고 나오라고? 개뿔 뜯어먹는 소리하고 있네. 아, 너 전셋집이구나.
너 자꾸 내 이름 가지고 놀릴 거야?
그래, 누가 전셋집에 살라고 했어? 바보야.
뭐? 바보? 너 한 번만 더 바보라고 놀리면 가만 안 있을 거야.
가만 안 있어? 어쩔 건데?
네가 날 놀렸잖아.
내가? 언제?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놀렸단 말이야?
야, 너 거짓말도 잘하네. 너가 나한테 먼저 상처 줬잖아.
상처? 웃기고 있네. 진짜 상처가 뭔지 보여줄까? 에이!
<laughs> 비켜! 너 우리 엄마한테 일러줄 거야.
못 비켜!
왜 못 비키는데?
나 너한테 돈 받아야 되거든.
무슨 돈?
아, 내가 너한테 상처 줬잖아. 내가 병신인 줄 아냐?
돈 없어.
야, 너 교회 가려면 돈 갖고 가야 되잖아. 아이, 내가 병신인 줄 아냐?
엄마가 주신 돈으로 십일조랑 감사헌금 다 했지.
뭐? 아이, 벌써 헌금을 했다고? 아, 근데 교회에 낼 돈을 니네 엄마가 주신다고?
아이씨, 우리 엄마는 내 돈 뺏어가기 바쁜데.
당연하지. 너 자꾸 이러면 나 창세기 삼 장 나온다.
창세기 삼 장? 그거 새로 나온 게임이냐?
궁금하냐?
어, 빨리 말해. 말 안 하면 너 또 맞는다.
<laughs> 창세기 삼 장은 하나님을 떠난 우리 모습을 적어놓은 하나님의 말씀이야.
야, 참, 하나님? 웃기지 마. 하나님이 어딨어? 어딨어? 아, 내가 하나님이다.
네가 하나님이라고? 어, 너 자꾸 이러면 우리 교회 선생님께 이른다.
그래, 일러라. 고자질쟁이야. 하나도 겁 안 난다. <laughs>
그래? 진짜 이른다. 너 두고 봐.
아유, 저걸. 너 유일에 보자. 아, 그때 내가 너 가만히 안 둬. 어? 저거 누구야? 숨어 있다가 또 괴롭혀야지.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얘들아 안녕. 난 잔디라고 해. 여름 성경학교에 찬양으로 응답받고 싶어서 즐거운 찬양을 준비하고 있어. 얘들아, 내 찬양 좀 들어볼래? 너와 나의 모습이.
야, 야, 야. 어디서 돼지 멱다는 소리가 난다 했더니 너구나.
뭐? 내 찬양이 어때서?
야, 아, 몰라서 묻냐? 그건 그렇고 너 돈 있으면 내놔.
돈? 나 돈 없어.
없다고? 너 뒤져서 돈 나오면 백 원에 한 대다.
뭐라고? 하나님, 이 친구를 구원해 주세요.
야! 너 지금 속으로 나 욕했지?
뭐? 내가 넌 줄 아니? 너 이러다 천국 못 가면 어쩔래?
뭐?
어쩔?
천국? 어제도 천국에 갔다 왔는데.
뭐? 천국 갔다 왔다고?
그래! 천국에서 김밥 먹었지. 김밥 천국.
뭐? 김밥 천국? 김밥 천국 말고 하나님 나라 천국 말이야.
야, 너 세 살이야? 아, 그걸 믿어? 치, 바보. 천국은 없어!
너 진짜 어쨌든 예수님 안 믿고 나쁜 짓만 하면 죽어서 지옥 간단 말이야, 지옥.
지옥? 야, 수박씨 발라먹어! 지옥 그딴 거 없어. 너 자꾸 뻥 때릴래?
아니야, 지옥은 마귀 자녀들만 가는 곳인데 아주 무섭고 뜨거운 곳이야.
야, 거기 찜질방이냐? 뜨겁게? 얘들아, 천국이 있냐? 있어 없어?
거봐, 죽다잖아. 사람 말을 안 믿네. 지옥은 굉장히 뜨겁고 무시무시한 곳이야. 한번 들어가면 빠져나올 수도 없고 죽고 싶어도 죽을 수도 없어. 그러니까 너 나쁜 짓 그만하고 하나님 자녀 되자. 응?
너 셋 셀 동안 내 눈앞에서 사라져. 안 그러면 너 맞는다. 하나, 둘, 셋!
참나 웃기고 있네. 아야야야, 왜 때려? 선생님한테 다 일러줄 거야. 선생님!
웃기고 있네. 선생은 무슨? 어? 저기 그 선생이 오고 있네. 찬식이 너 나 숨은 걸 알려주면 죽어.
아우, 도대체 누가 우리 친구들을 때리고 괴롭히지? 친구들 누군지 알아요? 네? 심통이? 심통이라고? 심통이가 지금 어디 있어요? 와, 여기 숨어있는 어린이 이리 나와보세요.
아, 누가 말했어, 씨.
네가 심통이니?
아니, 심통이 아니문이다.
도통이라고?
도통이 아니문이다.
그럼 누구니?
전 사람이 아니문이다.
사람이 아니라고? 아이고 두통아.
아니, 어떻게 알았지? 내가 두통인걸? 근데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그래요?
너 잘못이 없다고? 네가 여기서 교회 가는 친구들을 때리고 못 살게 굴었지?
아니요, 전 모르는 일인데요. 전 친구들 때린 적도 없고, 아, 태어나서 거짓말 한 번도 한 적 없다고요.